안녕하세요. 패밀리 이소라 소장입니다. 오랜만에 정말 귀한 땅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소액으로 가져갈 수 있는 소형 토지인데요. 오늘 영상 짧게 끝나니 제일 궁금하실 가격 정보는 영상 감상하시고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다시피 소형 토지 물건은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오늘의 토지는 지적도상 도로는 물론 현황 도로까지 완벽하게 접해 있어서 건축 인허가 100% 가능하겠고요. 주변 경관 수려하고 주변이 오염되지 않은 청정지역으로 영상 속 토지 빠른 거래 예상하고 있습니다. 해당 토지는 강원도 영월군 무릉도원면에 위치하였습니다. 법사면 임야 등으로 소실되는 부분 일체 없이 전체 면적 100% 가용 가능하겠습니다. 지목은 전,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최대 40% 건축이 가능하겠습니다. 주변 구룡산 자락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고 앞쪽 주천강 계곡이 여유롭게 흐르고 있는 청정지역으로 자연스럽게 형성된 외진 전원마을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기본 해발 350고지로 공기가 좋고 쾌적한 기후가 유지가 되겠고요. 그러함에도 가파른 경사 없이 주 도로인 411번 지방도와의 진출입이 편안하겠습니다. 정남향으로 일조량 기본적으로 우수하겠고요. 해당 토지에 오래된 느티나무가 자생하고 있어서 운치도 더해지겠습니다. 말씀드렸듯 바로 앞은 걸어서 갈 수 있는 유명한 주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름철 이곳으로 놀러오시는 분들 많을 정도로 물 맑고 깨끗한 계곡이 되겠고요. 아이들과 안전하게 물놀이하기 좋은 위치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소형 땅은 20평에서 25평 주택을 지어 넓은 텃밭 가꾸기에도 전혀 무리 없겠고요. 산과 계곡이 어우러진 주변 환경이 너무 좋아 체류형 쉼터나 소형 세컨하우스를 가져다 놓는 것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매매 가격 3천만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주인 직접 물건이며 영상 속 지번 공개를 원치 않으셔서 해당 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물건지 지번 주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패밀리 이소라 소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